네, 2부 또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주식의 꽃 설은지 전문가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화상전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미모가 아주 화면을 뚫고 나오시는데요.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설은지 대표님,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자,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와 이 확진자 증가로 유동성 장세가 상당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실적 발표 기간이 다가오면서 이 시장 변동성이 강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어려운 장에서도 더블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 종목은 잠시 뒤에 공개하도록 하고요. 자, 매일 개장 전에 관심 종목을 공개해서 현재 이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종목들을 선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관심 종목 리뷰를 통하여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자, 오후에는 오늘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오전 테마 업종과 종목에 대한 설명을 통해 안내해드리고 있고, 이 종목 Q&A 시간을 통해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 비중이 커서 감당이 안 되시거나 또는 이제 손실이 큰 종목들에 대해서도 진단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수익이 나지 않는 이 주식의 좀 부족한 부분을 선물 거래를 통해서 매일 누적 수익 쌓아가고 있고요. 이 주식과 선물 병행 포트폴리오 관리로 현금 유동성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주 목요일에는 주린이 분들을 위한 주식 기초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서 이 주식의 기초부터 탄탄히 쌓아 올리고 있고요. 자, 시장은 크고 길게 보셔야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혜안을 가지신다면 이런 유동성 장세에서도 그렇게 크게 흔들림이 없으실 거고요. 자, 주린이 분들은 꼭 카톡방 입장하셔서 같이 실력 쌓아나와서 이 시장 꼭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노란톡으로 안 들어가면 시청자분들의 손해겠어요. 우리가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시는 전문가분들 흔치 않거든요. 심지어 또 개장 전에 관심 종목도 주시고요. 또 우리 주린이 분들을 위해, 혜린이 분들을 위해서 기초 교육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자, 노란톡 입장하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쁘신 설은지 대표님과 함께 하시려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네모난 QR코드를요. 자, 우리 이제 찍고 입장해 주셔도 되고요. 또 간략하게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노란톡 채팅창을 키신 다음에요. 말구름이 뜹니다. 말구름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이라고 뜨는데 그렇게 되면 돋보기 모양이 나옵니다.
이 돋보기 모양 눌러주시고 주식의 꽃 설은지 대표라고 검색하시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부터 시작해서 교육까지 모두 받아보고 싶으시면요. 화면에 보이시는 네모난 QR코드를 휴대폰에 카메라 켜시고 갖다 대기만 하면요. 링크가 뜹니다. 이 링크 타고 방송이 진행되는 이 시간 동안에만 방을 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요즘 시장에서 갈 종목은 간다는데 내 종목만 안 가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설은지 대표님 종목 수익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문가가 괜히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우리 대표님 이제 수익률 표를 보자면요. 가장 눈에 띄는 모습이 보이는데 한국비엔씨. 자, 오늘 시장에서도 좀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던 한국 비엔씨입니다. 현재 90% 수익률이 나왔어요. 개인분들이 혼자 투자하시면 이런 전략 짜기도 쉽지도 않고 그런데 개인분들이 보셨을 때 이 방송을 보시면서 궁금해하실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까지 수익률이 날 때 본인만의 노하우나 팁 같은 거 살짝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한국 비엔씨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네.
한국 비엔씨는 2007년 설립돼서 2019년 12월 3일에 NH스펙 11호와 합병을 하고 코스닥에 상장을 하였습니다. 이 히알루론산 필러와 메조테라피 그리고 화장품, 이 톡신 등의 에스테틱 사업과 창상 피복제, 조직 보충제 등 의료용 생체재료 사업 역시도 영위를 하고 있고요. 사업 부문별 매출은 필러 등 메조테라피 부분이 이제 43% 정도 됐고요. 유착 방지제 부분이 23%, 그리고 콜라겐 조직 보충제 부분이 한 16% 정도가 되는데, 주력 제품의 HA 필러 부문은 코로나19 여파로 좀 수출 직격탄을 맞으면서 다소 부진했지만 신규 에스테틱 제품군이 이 톡신과 더마 코스메틱 매출은 호조세를 띄었습니다. 그리고 의료용 생체재료 제품군도 이 상당히 탄탄한 성장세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톡신과 이 내용 고형제 등이 생산 가능한 또 세종의 신공장 효과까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태입니다. 2021년 HA와 PN 성분을 함유한 이 차세대 안면 미용 필러 그리고 PN 관절강 주사와 조직 재건 보충제 등 다양한 신제품 출시 역시도 계획 중입니다. 자, 본격적인 세종의 신공장 효과 그리고 이 신제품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엉켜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번에 상한가를 칠 수 있었던 요인은 한국 비엔씨가 개발 중인 안트로퀴노놀이 이 대만 국립대병원에서 코로나19 치료 목적으로 사용 승인을 받으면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었습니다. 4월에 매수를 해서 조금 오래 길게 갖고 있었는데요. 한 2달 반 정도 들고 있었지만 그래도 버틴 만큼 수익이 꼭 커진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향후 움직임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톡방 입장하셔서 질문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두 달 반 동안에 90% 수익률이면요. 굉장히 단기간에 많이 상승한 종목인 것 같거든요. 이런 종목이면 당연히 전문가님 믿고 기다려야죠. 자, 그러면 오늘도 혹시 두 자릿수 수익률 기록할 수 있는 공약주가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요번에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아, 오늘도 확실한 거죠?
그럼요. 확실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공약주 약속 또 받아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한국 비엔씨처럼 90%까지의 수익률은 아니더라도 두 자릿수 수익률은 무조건 보장이 되는 이런 종목, 노란톡방 들어오시면요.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네모난 QR코드를요. 지금 휴대폰에 카메라 켜시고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고요. 지금도 설은지 대표님 보시고 시청자분들이 입장하고 계신데요. 여기 들어오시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선물까지 모두 다 잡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요. 어떤 투자로도 수익이 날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장 전략을 한번 또 쌓아봐야 될 텐데요. 코스피는 3,300천에 안착을 했고 코스닥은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천스닥을 지켜내곤 있습니다. 이번 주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상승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 대형주 중심으로 좀 반등을 모색하려는 움직임이 지수에게는 좋은 작용을 해주고 있고요. 이 실적 발표 기간이 다가오면서 아무래도 실적 기반 중심으로 장세가 이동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 대형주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6월 25일 고점인 3,316포인트에서 관망 매물이 살짝 나와줬는데요. 이 고점 돌파 시에는 추가적인 강세 흐름까지도 기대가 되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이 연결해서 보면요. 코스닥은 연일 강세 흐름을 보이다가 오늘 소폭 하락세가 나타났는데요. 이 상승에 대한 피로감과 고점 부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코스닥은 연일 가파른 강세로 조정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 역시 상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고요. 한 1030에서 1040포인트 선에서의 조정은 충분히 나타날 수 있으니까 자연스러운 등락으로 봐주시고 큰 흐름은 매수 기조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수와 연동이 돼서 같이 움직이는 KODEX200까지 같이 보시면 이 코스피랑 연동이 돼서 움직이다 보니까 이 코스피 움직임 같이 살펴봐 주셔야 되는데요. 이 KODEX200 같은 경우는 제가 방송 복귀를 한 이후로 계속 강조를 했던 종목입니다. 자, 지수는 조정이 나타나도 무조건 우상향으로 가려는 성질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노후자금 정도로 생각하셔서 묵혀두셔도 좋은 종목입니다. 이 최장기 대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KODEX200 정도는 꼭 매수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국내 선물 지수까지 같이 보면요. 국내 선물 지수 역시도 마찬가지로 강세 흐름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코스피 움직임이 둔하다 보니까 하루 진폭은 그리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매수 관점 유지해 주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요. 자, 오늘은 국내 선물 매수 대응으로 50만 원 정도의 수익을 확보했었습니다.
자, 지수를 아셔야지 시장 전반적인 그림이 보입니다. 지수 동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관련 정보 받아보시면 시장 대응하시기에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남은 한 주 동안 우리가 수목금이 남았는데요. 시장 전략 한번 세워봤고요. 이렇게 방송으로 우리가 주 1회 뵙는 게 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요. 노란톡 입장해 주시면 우리가 데일리로 전략도 짜드리고요. 교육부터 해서 공략주까지 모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다가요. 주식의 꽃 설은지대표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예쁜 얼굴이 뜨는 설은지 대표님 방이 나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요. 교육부터 공략주 모두 다 노란톡에서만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방송에서는 절대 오늘의 공략주도요. 종목명을 따로 언급드리고 있진 않으니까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방송이 얼마 남지 않았죠. 15분 남았는데 이 15분 사이에 들어오시는 분에 한해서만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